채유야 타. 타세요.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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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테리 줄 거야.
테리 줘. 테리랑 연우 줘. 채유 오늘 어디 가요?
하늘어디.
산타 할아버지 만나러 가? 용감하게 만날 수 있나요?
아니야.
아니요. 우리도 울 거야? 3년 연속 우는 거네 그럼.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아니야.
테디야. 테디. 테디.
아니야, 아니야. 연우는 엄마랑 자, 테리.
먹어, 먹어, 먹어.
울릴 아니야.
먹어.
잠깐만.
이거 먹어.
와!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 채유는 3년째 워커힐에 산타 할아버지를 보러 오는데 오늘은 어린이집 친구들이랑 같이 보러 왔어요. 근데 산타 할아버지 보기 전에 밥 먹으려고 이제 조금만 계단을 올라가도 힘들어요.
없어.
산타 할아버지 지금 없어, 채유야. 올라가. 아니야, 산타 할아버지 없어. 채유야, 엄마 손잡아.
안 하죠? 지금은 위에 없대, 채.
아니, 산타 할아버지 지금 없다고. 오, 날씨 진짜 좋다. 갑자기 행복해, 채유야 엄마.
너무 예뻐.
이것 봐, 이모가 전복죽 해오고 싶대. 전복죽.
먹어봐.
우와, 맛있겠다, 채유야.
게 아니고.
아니, 지금 먹을 거야.
알았어, 채유가 먹어. 와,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 피자 너무 맛있어.
우와, 채유야 1년 만에 오네? 자, 이걸 하나씩.
우와, 하나 찍어야지.
우와.
우와.
하나씩.
하나씩. 아, 하나씩 주는 건가?
하나씩. <laughs> 엄마랑 유니콘 가보자. 슐라이 진짜 오랜만이지? 채유 집에 있는 유니콘이 여기에 있네.
이거 염소야?
어?
염소다.
염소라고? <laughs> 유니콘이라고, 채유야. 염소가 아니라 유니콘. 유니콘이랑 사진 찍어, 얘들아.
우리 유니콘이랑 사진.
응, 유니콘 멋지잖아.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채유야, 엄마 머리 이렇게. 이 삘이 왜 반짝이가 자꾸 떨어지냐? 큰일이네.
나 울 뻔했어.
근데 이렇게
큰일이요. 우리 아이가 지금 낮잠 시간이라서 졸려요. 큰일이네. 산타 할아버지도 무서운데 낮잠 시간이라서 기분도 별로고. 어떡하지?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벌써 보여?
우와! 우와! 산타 할아버지가 여기 살고 계시대. 채유야.
이야.
들어가 봐. 우와, 여기 뭐가 있어, 채유야?
채유야, 들어가 보자.
<gasps> 뭐가 엄청 많다.
우리 연우랑 테리랑 같이 들어가 보자. 어때?
무서워, 무서워. 어떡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테리야.
<laughs> 연우랑 테리가 지켜준대, 채유야. 우와, 봐봐, 연우 봐봐. 구경하잖아.
보이다.
채유도 여기 앉아볼까? 아니야?
무서워. 테리야, 산타 할아버지 이제 나오신대.
테리도 일로 와보자. 응, 일로 와보세요.
우리 불러볼까?
알았어, 알았어. 엄마, 채유 안 있어. 엄마, 채유 안 있어. 엄마, 채유 안 있어. 여기 알았어, 알았어. 엄마, 채유 안 있어. 여기 그렇지, 씩씩하게.
여기 엄마 손 잡고 있자.
테리도.
아, 아니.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누가 앉아볼까?
연우 용기 낼까 볼까?
연우. 우와.
Come here.
우와.
가봐, 앉아봐.
우와. 연우 대단한데? 할아버지 옆에 앉아봐. 아니야. 그럼 테리가 앉아볼까?
테리, 산타 할아버지 옆에 앉아봐.
테리가 먼저 가서 앉아볼까?
안녕.
아니야.
I have some special gift.
우와.
우와, 우와.
Merry Christmas.
연우는 선물 받았는데?
Merry Christmas. Merry, Merry, Merry Christmas.
아니야? 이야, 엄마랑 손잡고 선물 받아야지.
채유도.
채유도 화이팅! 연우도 갔다 왔는데?
채유도. 그 엄마랑 같이 가서 앉아볼까?
You want to?
채유 엄마랑 같이 사진 찍자.
There you go. You can have it.
엄마랑 같이 사진 찍자.
Merry Christmas, my friend.
우와.
감사합니다.
이모 보고 브이. 이모 봐봐요.
Santa.
엄마랑 같이 가자.
Actually, she met every 3 years.
엄마
Every 3 years, she met you.
Okay, so nice.
예. 엄마랑 같이 사진 찍자. 우와, 선물 주신대.
자, 할아버지가 선물 주신대, 채유야.
우와. 연우 받고 온대. 우와.
Yes.
이야.
우와. Thank you. 잘할 수 있어.
Merry
우와.
Merry
채유도 받아온다. Thank you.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아, 바이바이. 자, 갖고 나가세요. <laughs> 채유 봐봐. 갖고 나가세요. 엄마 들어줄게. 나가세요. 할아버지 안녕해줘. 할아버지 안녕. 바이바이. 다음. 박채유 어딨나? 박채유. 박채유. 아빠, 채유가 없어요. 아빠, 채유가 까꿍. 채유야, 맘마 먹자. 일로 오세요.
맘마 먹으러 가자.
맘마.
엄마.
채유야, 밥을 잠깐 먹고 있으면 엄마랑 <laughs> 아빠랑 잠깐 이야기 좀 하고 올게. 아, 너무 배고파. 한 입만 먹자.
뭔가 맛있는 건데? 이게 좋은 것 같아.
우와,
짱 맛있어.
진짜 맛있어. 왜 초코 다 먹자. 아, 초코.
이 참 맛있구나.
소금빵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다 먹어요, 뭐.
음.
채유야, 밥 먹고 있어? 대단한데?
난 스스로 어린이야. 최고야.
귀여워. 하나, 둘.
반투스 튀구다.
뭐라고?
반투스 튀구다.
뭐가 최고라고?
내가 치우는 거야.
아, 맞아. 그 외계인들? 맞아.
왜 치는
외계인 따라한 거야?
그런 것 같은데.
최고다!
거야?
외계인 최고다!
여긴 태그라.
아, 이거 봐봐. 최고다. 외계인 최고다.
굉장히
최고!
맞긴 맞네.
최고! 맞았어요. 아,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해도 피곤하냐? 맨날 피곤해.
나랑 뜯어.
애 키우느라 일하느라 바쁘지 여러분.
나 너무 행복하다.
왜?
엄마 아빠 와서.
<laughs>
왜 엄마 행복해. 왜냐면 할머니 할아버지 오거든.
행복해?
응, 신난다. 행복해.
왜?
채유야, 채유, 채유야. 할머니랑 할아버지 왔다. 우리 깜짝 서프라이즈 하자. 숨어있어. 꼭꼭 숨어있어, 채유야.
뽑에서
어디 숨어있을 거야? 여기 숨어있어, 여기. 산타 옆에. 응. 앉아, 여기 앉아. 채유 여기 앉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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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치료가
응. 거기 앉아. 가서 쉬 조용히 하고 있는 거야.
아, 조용히 했어야지.
오셨어요?
Hi hi hi.
오셨어요? 아니, surprise 한다고 조용하게 그랬는데 엄청 티 반짝이.
채유야, 엄마랑 잘 거야? 할머니랑 잘 거야?
엄마랑.
엄마는 할머니 안 할 거야.
엄마랑 할머니랑 같이 잘 거야?
할머니랑.
할아버지도 안아드려야지, 채유.
할아버지한테 안아달라 그래.
할아버지 안녕해줘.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채유야, 너무 신났네. 우리 이제 코 자러 갈까?
다리를 걸러.
뭐라고?
세면 태어나 다리를 걸러.
세 명이서 다리를 벌리라고?
세면 다리 걸러.
아, 다리를 왜 벌리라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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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시작할 거야. 알지? 하겠어?
어?
시작!
뭐 하려고?
소리 흘렀어. 우리를 불러.
뭐라는 거야?
예.
어린이집에서 배운 거
<laughs> 사회자 기질이 있는데?
짝 벌리래, 짝 벌리래.
채유 MC 해야 되겠다, MC.
다음. 잘 먹는다. 쪽쪽쪽.
이거 맛이 없지야.
약이라서 그래.
여기 봐, 엄마 여기 있어.
엄마도 배고파. 빵 먹을래.
39도야? 이야우. 불꽃 여자.
아니, 일어나. 일어나.
불꽃 소녀.
일어나?
<laughs> 불타오르네.
응.
깜치지 말고.
<laughs>
만지지 마. 지금 우리 아이 예민하거든요?
어쩌라고.
굉장히 예민한 상태거든요.
아빠도 불꽃 남자야. 아빠도 열 많아.
큰일이다. 얘 너무 뜨거운데, 이거?
응, 뭐.
만져봐. 너무 뜨거워. 어떡해?
일단 먹었으니까 좀 지켜보자.
채유야, 아빠는 안 아파.
아, 괜찮아.
응, 정상이지, 정상.
오, 정답.
너 해봐, 너. 진짜 귀여워.
야야야, 바로 빨간색 된다, 야.
38도.
38도?
3개월로 해놓고 지금.
약 먹었더니 갑자기 살아났어, 얘.
응, 갑자기 막 활달해지고 말이 많아졌어.
채유야, 살아났지?
약이 잘 받는 스타일이요?
응. 아이고, 빨간색이야.
38.4.
<laughs> 채유리 오늘 어디서 잘까? 여기서 잘까? 밑에서 잘까?
여기서
여기서 잘래? 여기 마음에 들어?
응.
진짜?
엄마가 더 신난 것 같은데?
맞아. 나 어렸을 때 이런 게 꿈이었어.
하나, 둘, 셋, 뚜이!
나 2층 침대 썼거든. 여보 2층 침대 안 썼지?
나 군 생활할 때.
뚜이.
아니, 얘 높이에서는 엄청 무서워 보일 것 같아.
<laughs>
앉아, 앉아, 차라리. 어, 앉아.
아, 내려오는 게 어렵네.
그럼, 어. 그니까.
혼자서.
응. <laughs> 여기다 다리를 해봐. 엄마 잡아줬잖아.
아니, 아직 너무 높다.
손 잡아주고 내가 씻을 거야.
뒤로, 뒤로.
우와. 손 잡아주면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
뒤로, 뒤로. 응, 채희야, 뒤로 내려와.
앉아서 내려와야 돼. 앉아서. 이렇게. 그렇지.
오, 다리 다.
그래, 이렇게 하는 거야.
다리 많이 길어졌어.
또 앉아. 또 앉아.
그 손 잡고.
그렇지. 아, 잘한다.
우와.
이야, 이제 또 여기 자. 네.
아이, 기특하다. 최고! 채유 최고.
하나, 둘, 셋.
<laughs> 귀여워.
안녕하세요.
<laughs> 아끄신나, 아끄신나, 우리 애기. 아끄신나, 아끄신나. 승희야. 아끄신나, 우리 애기. 잘 잤어, 승희야?
응? 안녕하세요. 잘 잤어요. 그치, 승희야? 안녕하세요. 춥지?
바퀴 뺑 돌아서 다시 여기까지 오는 거야. 이 사람들은 살려고 하면 앞으로도 1시간을 넘게 기다려야 돼.
한
우리는 다 가격 보이잖아. 어?
8시부터 판매하니까 이제 판매 시작했겠네?
지금 이제 지금 시작했지.
애들은 어때, 애들?
승희야, 채유가 큰일이네. 계속 39도 찍는 것 같은데?
승현이 괜찮고?
승희야, 인사해.
<laughs> 이거 일어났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일어났어.
아이고.
전 일어나서 놀고 있는데요.
야,
이따 갈 거야.
이제 가기는.
<laughs> 승희 보러. 끊어 사가지고 갈 거야.
승희야. 박승유. <laughs> 엄마가 뭐하지? 오이? <laughs> 엄마가 뭐하지?
우와, 엄청 많이 사셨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잘 먹겠습니다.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네.
기다려주세요.
아수는
까꿍.
축하합니다.
<laughs> 딸기 케이크 오면 생일 축하합니다 할 거야?
응.
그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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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와. 우와, 진짜 어마어마하다.
아, 우와. 엄청 무거워, 엄청 무거워.
우와.
딸기 케이크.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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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우와. 여보, 여보, 여보.
케이크다.
진짜 어마어마하다. 아빠한테 고맙다고 했어, 엄마랑?
어.
어떡하냐? 너무 오래 기다려가지고, 그지?
아, 아버님 오셨어.
그니까. 채유야, 딸기 케이크야, 맞아.
케이크.
<laughs> 이것 봐, 밀고 다녀 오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채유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신났다, 신났다.
승유는 좋지. 승유 구경하러 다녀요.
채유야, 천천히, 천천히.
귀여워.
으이, 아따.
오늘 하루 종일 이러고 다녔어.
굉장히
귀엽지? 채유야, 돌려! 그렇지. 다시 데리고 와!
천천히.
데리고 와! 이리 와! 그렇지? 우리 거 하나만 열어보자. 진짜 크다. 2.3kg.
2.3kg가 뭐가 2.3kg 들어가서 왜 2.3kg인가? 내가 잡아야 되겠다. 자,
우와. 대단한데? 우와. 헉, 사진 찍어야 되는데!
이게 미쳤나구나.
우와! 우와, 진짜 멋지다, 채유야.
딸기 폭탄이야, 딸기 폭탄.
에이, 딸기 진짜 크지? 하나 먹어볼래? 딸기 먹어봐. 맛있어? 아. 아, 맛있다. 와, 진짜 커요. 진짜 커요. 이거 봐요.
아?
완전 뭐라 해야 되지? 완전 커. 이만해. 진짜 손 이만해.
딸기에 빵을 얹은 수준인데?
그니까 와, 이 안에 완전 딸기 폭탄이래.
딸기가 메인인데?
멋지다. 오. 아, 이 딸기 시루 때문에 이 냉장고를 지금 개조하고 있는 게 너무 웃겨.
우와.
뺐다 뺐다.
오.
우와!
성공.
나왔어? 망했네. 송현아 왜 가는데 갑자기? 송현아 같다는데 지금?
응?
송현아 같다는데?
왜?
그냥
갔다 언제 온대?
몰라.
오라 그래.
어떻게 오라 그래?
응? 거기 가깝잖아, 집이랑. 얘는.
맞아.
어.
근데 일단 훈태 오빠한테는 비밀이어야 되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아니 전화해보길 잘했다. 전화 안 했으면 그냥 빈집에다가
야, 비밀번호 뭐냐 그래야지. <laughs>
오빠가 니네 지금 무슨 작당 모의 하냐 그랬대. 그냥 일단 출발한다 우리.
이미 끝났어.
어, 내가 말은 안 할 거야.
말은 안 한대 특별히가.
이미 끝났지 뭐.
이미 끝났대. 일단 우리 지금 출발할게.
어.
아. 혹시 우리 뭐 하러 왔어?
두랑 서다 이사만나러 왔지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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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촌 생일 축하해요 해주자.
여기 정원대 시댁이 어디야? 이거 뭐야? 여기 정원대 시댁이.
어? 이게 뭐야?
오빠 안녕? 아, 이거 뭐가 잘못됐어.
너네 우리 집 놀러 왔어?
아, 우리가 정운태 집을 찾고 있거든.
너 말도 안 하고 놀러 왔어? 아, 진짜? 진짜 뭐야? 왜 우리 집 놀러 왔어 너네?
야, 너 아까 집에 온 거 아니었어?
아니야, 우리 방금 왔어.
아, 그래.
그래, 이제 돌아가. <laughs>
아, 여기서 진짜 웃겼어.
야, 우리 집 놀러 올래? 우리 집 놀러 올래?
그래, 온 김에.
승우야, 친구를 보니까 기분이 좋아? 진짜 귀여워.
그치?
오, 같은 족발이지.
너무 심한데.
그지?
둘이 잘 노니까 좋다.
야, 진짜 맛있다, 여기.
그치?
이게 뭐야?
야들야들해.
오양족발.
마시라고. 마시라고.
아, 나 이건 안 먹어봤어.
와, 싸먹으니까 더 맛있어.
쌈싸면 맛있다.
싸먹어봐, 맛있어.
어, 이거 매워.
이서도 화장해. 발을.
갑자기.
이거 먹어.
와!
우와.
대박이다.
야, 비주얼 장난 아니다.
오빠, 앉아, 빨리.
생일 케이크는 이 정도 돼야지.
그래, 오빠.
이야.
너가 할 소리는 아니지.
예, 예, 죄송합니다.
알겠는데 그걸.
네, 죄송합니다.
아빠.
아빠.
이모랑 삼촌 감동이다.
우리라도 해줘야지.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삼촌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세후.
이서 눈 감고 소원. 소원, 소원.
진짜 잘해.
오, 다 끈다 그래도.
아빠 지금 소원 받기로 했는데.
일이다.
그니까.
해체하는 게 일이야.
못하겠어. 어떡해.
위에를 한 개, 4층을 걷어.
이렇게?
아니, 빵을 걷어야지. 그걸 걷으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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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빵까지 다?
얘를 걷으라고? 이렇게?
그치?
아니야, 안 돼.
에헤이, 조졌네.
와, 어떻게든 해볼게.
그래, 어떻게 해봐.
어, 과연?
우와, 난 했어.
오.
자.
와, 진짜 많이 나왔어.
오. 안에 초코크림도 있구나.
아니.
많이 먹어.
이게 약간 브라우니 같다는데?
고맙다 얘들아. 잘 먹을게. 어, 그러네.
아, 그래?
단단하네.
브라우니 맛이래.
음.
어때?
진짜 브라우니다.
이서도 먹어봐.
와, 얘네 딸기가 미쳤네, 그냥.
이서도 먹어봐.
아, 야.
먹지 마.
왜 같이 먹는 건데, 왜?
먹어봐.
내 건데 너 주는 거야, 채유야.
이거 완전 딸기 초코다.
그래, 맛있어?
엄마도 줘. 응, 완전 딸기 초코다.
아빠 아니, 너 안 줄 거야.
같이 먹으니까 맛있어.
아빠 줄 거야.
이서야, 어디가?
들어가면 돼.
너 가는 거야, 이서야?
패션 장난 아닌데.
이서야, 잘 가.
새해 만나겠네.
<laughs>
가. 빠이빠이. 어. 내일 만나 해.